안녕하세요. 이번에 만들 component는 이미지 슬라이드입니다. 이미지 슬라이드는 많은 사이트에서 이용하는 component입니다. 많이 이용하다 보니 이미지 슬라이드의 기능도 매우 다양합니다. 이번에 만든 이미지 슬라이드는 마크업은 간단하게 하면서 많은 기능을 이용해 볼 것입니다. 총 세 개의 파트로 나누어 제작할 텐데요. 처음에는 마크업을 할 것이고, 두 번째는 슬라이드 애니메이션을 넣고, 세 번째는 기능 확장으로 마무리를 할 것입니다. 오늘 만든 이미지 슬라이드에 대해 간단하게 기능 정의를 하고 차근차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기능으로는 양쪽으로 누르는 버튼이 필요할 것이고요. 그리고 타이머를 이용하여서 자동적으로 롤링이 되는 기능을 넣을 것이고, 키보드로도 제어, 제어를 해볼 것이고요. 그리고 엑스엠엘을 이용해서 기능 확장을 용이하게 할 것입니다. 그럼 먼저 마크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저는 코다라는 보다 먼저 document에 음, 마크업 폴더 안에 이미지 슬라이드라고 폴더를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index 에이치티엠엘을 만들어서 이 부분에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젠코딩으로 이제 코딩을 할 텐데요. 이제 젠코딩의 자세한 설명을 이제 드리지 않고, 혹시 제가 이제 코딩하는 중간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젠코딩으로 검색을 하여서 사용 방법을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먼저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형태의 document를 만들고요. 그리고 이미지 슬라이드라고 타이틀을 주고, 그리고 div의 클래스를 일단 주고 버튼 안에 이미지를 하나 넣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유아이 안에 이미지들을 넣을 것인데요. 이 이미지들은 총 다섯 개로 넣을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음 버튼에 대한 element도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버튼에 또 클래스를 prev라는 클래스를 줄 것이고요. 그리고 다음 버튼에 대한 클래스명도 주었습니다. 그리고 버튼의 타입을 버튼이라고 주고요. 타입을 버튼으로 주지 않으면 음, 기본적으로 이제 submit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이제 원하지 않는 결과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버튼으로 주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 이제 이미지들을 넣어 보겠습니다. 이미지는 제가 이제 준비한 이미지가 있는데요. 총 이미지 일부터 오 번 그리고 이전 버튼과 다음 버튼에 대한 이미지까지 있고요. 이걸 복사를 해서 아까 만들어 놓은 마크업 폴더 안에 이미지 슬라이드 안에 images라고 해서 넣어 놓겠습니다. 이 부분에 이미지를 넣어야 되는데요. 이미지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전 버튼에 대한 이미지도 넣어주고 다음 버튼에 대한 이미지도 넣어서 이미지 소스는 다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스타일 시트를 총 두 개를 만들 건데요. 하나는 이제 기본적으로 써야 되는 어, common 씨에스에스를 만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슬라이드에 대한 unit 씨에스에스를 만들 것, 만들 겁니다. link rel을 style sheet로 넣어주고 그다음에 경로를 CSS 폴더 안에 common 씨에스에스라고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슬라이드에 대한 유닛은 여기다 넣어줄 거고요. 아이고.
그리고 스크립트도 넣어줄 겁니다. 음, 컨트롤러라고 해서 이름을 지어주고요. 이제 파일을 만들어야 합니다. 씨에스에스라고 주고 제이에스 폴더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common 씨에스에스와 unit 씨에스에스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 제이에스로 마무리를 할 거고요. 그리고 common 씨에스에스 안에 에이치티엠엘과 body, 유엘과 엘아이 그리고 버튼까지 모두 마진 영과 패딩 영으로 주어서 초기화를 시키고, 이미지도 역시 아이 팔에 대한 버그를 해결하기 위해서 두 가지 기능을 넣어줬고요. 그리고 버튼에 이제 기본적으로 border와 백그라운드가 있는데 그것도 역시 초기화를 시켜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닛 씨에스에스를 해야 되는데요. 일단 slider, 슬라이드, 슬라이드라고 주고 슬라이드의 유엘과 유엘 안에 있는 리스트 요소, 그리고 버튼의 이전 버튼과 다음 버튼에 대한 씨에스에스 정의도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이 마크업을 가지고 한번 렌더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현재 이런 모양으로 나오고 있고요. 차근차근 하나씩, 일단 유엘은 이제 기본적으로 list style none으로 해줄 것이고요. 그리고 리스트 요소들을 inline block으로 해서 이미지 크기에 맞게끔만 영역을 잡아줄 거고요. 그리고 한번 보죠. 음. inline block으로 잡아주면서 이제 li 요소들이 이제 이미지 크기만큼 잡아줬는데, 여기 가운데 보면 조금 떠, 떠져 있는 이제 여백들을 잡아주기 위해서 폰트 사이즈 영으로 해서 이제 이것들을 제거해 주었습니다. 이제 inline block을 사용하면 아까 보셨다시피 작은 여백들이 생기는데, 그 버그를 해결하는 방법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괜찮은 방법이 이제 폰트 사이즈 영을 해주고 그 li 안에 이제 이미지가 아니라 다른 content, 이제 글씨가 있는 내용이라면 다시 폰트 사이즈를 이제 지정해 주거나 하면 됩니다. 일단 저희는 이제 li 안에 이미지밖에 없기 때문에 폰트를 다시 정의를 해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이제 이미지들을 이제 일렬로 배치를 하기 위해서 유엘의 크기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미지 크기를 좀 알아야 되는데요. 이미지 크기가 네, 육백에 삼백이고요. 그리고 네, 버튼의 크기는 이제 삼십에 육십이네요. 이 유엘을 육백 곱하기 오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삼천이 될 것이고, 슬라이드 크기는 아까 이미지 크기만큼만 잡아줄 거고요. 이미지를 하나만 보기 위해서 다른 것들은 이제 감추어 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이미지가 나왔고요. 이제 이거를 가운데로 이제 맞춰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미지 슬라이드가 가운데에 오도록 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버튼의 위치들을 이 가운데로 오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감싸고 있는 element를 relative로 잡아주고, 버튼의 포지션은 absolute로 잡아주고, left는 영, 그리고 top은 삼백 빼기 버튼의 크기가 육십이었죠. 나누기 이 하면 이백사십에 백이십이네요. 백이십.
그리고 오른쪽 버튼은 right 영을 주고 음, 역시 top을 백이십 주면 네, 이미지가 제대로 자리를 잡았네요. 이제 스크립트를 이제 해서 이 이미지 슬라이드를 실제로 이제 이미지가 움직이게끔 할 거고, 버튼을 누르기도 하고 이제 키보드도 넣고 할 텐데, 이제 이것들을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